지희야 힐링하자. 부부 사이 박살내는 최악의 말투, 혹시 나도 쓰고 있진 않을까? 관계를 망치는 주범, 바로 무심코 내뱉는 말투에 있어. 첫째, 당신은 왜 항상 그래? 식의 비난. 상대방 인격을 공격하는 말은 관계에 치명적인 상처를 남겨. 둘째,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변명만 늘어놓는 방어적인 태도. 책임 회피는 갈등만 키울 뿐이야. 셋째, 쯧쯧거리는 경멸. 배우자를 무시하는 태도는 절대 금물. 존중하는 마음을 보여줘. 마지막, 입을 꾹 닫는 담쌓기. 대화 거부는 관계 단절의 시작이지. 마음을 열고 소통해야 해. 이 네 가지 독, 비난, 방어, 경멸, 담쌓기. 심리학자 존 가트맨 박사가 경고한 부부관계 파탄의 지름길이야. 사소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좌우한다고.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놀랍게 달라진 부부관계. 긍정적인 대화는 기적을 만들 수 있어. 지금 바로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때? 오늘도 하나의 힐링 되셨나요?